다섯 개 더. 열 개 해야지, 열 개.
와, 씨. 아니야, 잠깐만.
눌러. 그렇지.
저 지금 너무 힘들거든요.
안 들릴 때까지.
Hey, what's up, guys? 안녕하세요, FITVELY 문석기입니다.
네, 리틀 성엽의 장성엽입니다.
자, 이번에 우리 또 장성엽 선수님한테 스쿼트를 배울 건데, 사실 스쿼트는 진짜 다양하잖아요.
다양하죠.
스쿼트를 좀 어디에 포커스를 맞추고 운동하세요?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발목을 많이 써라. 이게 처음 듣는 분들은 의아, 의아할 수 있는데, 보통 스쿼트 하실 때 많이 하는 실수가 고관절 이쪽에서 많이 받아서 뒤로 먼저 빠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웨이트는 항상 수직잖아요. 수직에서 움직이려면 우리 발목에서 먼저 받는다는 느낌이에요.
어, 골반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발목에서.
그렇죠. 그러니까 발목의 가동성이 일단 확보가 먼저 돼야 아름다운 스쿼트를 할 수 있다.
아.
발목에서 먼저 중량을 받아서 최대한 수직으로 앉아내는 게 내가 봤을 때도 훨씬 더 안정적인 스쿼트 자세가 나와요.
근데 이거 선수분들이 맨날 강조하시는 게 지면을 자꾸 누른다는 느낌으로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느낌을 잘 못 찾을 수 있어서 맨몸으로 먼저 하거든요.
아.
이것도 제가 해보고 나서 하니까 힘든 건 아닌데 굉장히 좋더라고요.
네.
요 무릎이 벽면에서 떼지지 않게 앉는 거예요. 손은 만세. 그래, 흉추가 열리니까 그 상태에서 스쿼트 그대로. 무릎이 떼지지 않게 더, 더, 더. 제 손가락 꽉 문다 생각하고. 그렇지. 여기까지 왔다가 무릎이 떼지지 않는 채로 또 올라와야 돼. 그대로. 하나. 그렇지. 무릎 떼지지 않게. 오, 잘 나오네. 둘. 그렇지. 어? 서이. 그렇지. 너희. Good. 다섯. 그렇지. 다섯 개 더. 열 개 내야지, 열 개 내야지, 열 개 내야지.
와, 씨.
하나.
와, 잠깐만.
그렇지. 둘.
와.
고고고. 아주 잘하고 있어. 하나.
와.
좀만 더 하면 욕하시겠는데. <laughs> 하나만 더 마지막.
우와.
마지막. Up. 오케이. 자, 지금 이 느낌 딱 왔을 때 이 느낌을 그대로 가지고 스쿼트를 딱 하는 거야.
와.
자, 우리 보통 이제 스, 스미스로 스쿼트를 하실 때 이 발을 댄 데서 발, 발을 좀 앞으로 대서 약간 기대는 느낌으로 하실 거예요. 우리 그렇지 않아요. 수직으로 더, 더.
아.
자, 앞에 월이 있다 생각하고 그대로 내려오는 거예요. 발목 써서. 그대로, 요대로.
아.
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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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 상태에서 밀어야지. 오케이, 됐어. Good, 요 느낌으로 가는 거야.
아.
다시.
어.
조금 대퇴 직근 포커스네요.
네.
오.
Good. 다시. Good. 바로 내려야 돼, 내려야 돼, 바로 내려야 돼.
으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다시, 어. 그렇지, 바로 내려야 돼. 어, 발목 쓰고. 발목 떼지지 않게. 발목 잘 눌러.
으야, 잠깐만.
그렇지.
야. 아니 저기 왜 손, 손가락 자국 있나요? <laughs> 여기. 아니 이런 스쿼트는 처음 해봐요. 무릎 여기에 고정이 돼 있어야 되니까 여기 직근을 쓰면서 이게 몸이 약간 이렇게 앞으로 오거든요.
네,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가 정점 수축이 돼요. 와, 저 지금 너무 힘들거든요. <laughs> 아 진짜 농담이 아니라 펌핑감 장난 아니에요. 혈류감이. 그럼 이거는 스쿼트는 몇 세트 하세요?
어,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한 삼 세트 하는데 이 세트는 그냥 입가심용.
웜업.
예. 그리고 본 세트는 안 들릴 때까지.
그러면 영상을 보고 따라 하시는 분들은 언제 넣는 게 좋아요? 익스텐션을 먼저 하고 스쿼트를 하는 게 좋아요?
아, 익스텐션을 먼저 하시고 월 스쿼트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뭐 여자 선수도 그렇고 남자 선수도 그렇고 이제 대퇴 사이즈나 이제 어떤 분리도에 있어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레슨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라서 뭐 삼 대 몇 하세요?
아, 월 스쿼트.
아, 저 스쿼트 백팔십인데요. 그러면은 대부분 오셔서 익스텐션 차고 월 스쿼트 하고 요거 하고 집에 가세요.
아, 저도 집에 가고 싶어요 지금. 어.
<laughs> 그래서 요게 익숙해지면 이제 중량을 좀 실으시면은 아무래도 대퇴의 사이즈를 증가하는데 훨씬 더 이제 수월하고.
와. 그러면은 정자세로 열 개씩 한번 해볼게요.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개인적으로 뭐 촬영을 떠나서 정말 많은 걸 얻고 갑니다.
센스 있게 금방 가져가시네.
너무 너무 재밌어.
어. 그렇지. Good.
지면을 눌러주고 무릎은 고정하고 일어날 때도 지면 무릎 고정.
그렇지. 그리고 고중량을 칠 때 있어서 꿀팁은 코로 숨을 들이마셔서 하복부까지 힘이 들어가야 돼요. 아, 올라왔을 때, 자, 코로 해서 하복부 여기까지 힘 들어가, 요, 자, 요, 들어갔을 때 내려가.
아, 어, 어, 들어.
그래서 이 하복부랑 고관절에 딱 걸리는 지점이 있어. 거기서 올라오는 거야. Good. 다시.
오,
아, 너무 많이 알려줬어.
오, 들어가. 코로 하니까 하복부에 들어갑니다.
걸렸을 때 up.
오, 걸려.
다시 up.
오,
다시 up. 오케이.
호흡도 좋네요.
네.
코로 하니까 하복부 들어가고 또 선수들이 호흡을 굉장히 많이 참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이제 too much하게 참게 되면 이제 블랙아웃일 수 있으니까 이제 선수들이 소리 지르는 이유가
아,
숨을 후 이렇게 빼는 것보다 아 하고 빼는 게 훨씬 더 이제 낫잖아요. 편하잖아요. 그래서 그 눈치 보여서 제 센터 차린 거고.
아, 소리 마음껏 지르려고.
<laughs>
<laughs> 아, 오늘 진짜 탈탈 털어갑니다, 여러분. 지면을 누르세요. 이게 진짜 엄청 달라요.
자, 여기서도 수직을 맞춘 상태에서 발목 최대한 이용해서 지면을 눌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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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그럼 우리 이제 어디까지 내려가야 되냐, 그 종결이 되는 거죠.
오, 오, 와, 걸려요.
걸리는 요지죠. 여기서 더 내려가면 이제 버딩크 나오니까 여기서만 움직여야 돼요.
어, 어,
하나, 둘,
아.
셋, 다시, 오케이.
그 걸린다는 표현이 정확한 게 호흡을 제대로 마시면 하복부 여기에 딱 들어가는 시점이 있어요. 이게 복횡근이 꺾이는 구간에서 풀려요. 그 지점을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네. 딱 어느 순간 가장 안정적으로 딱 고관절과 요 하복부 여기 사이에 탁 걸리는 지점이 있어요.
아.
그러면 내가 눌러도 이제 딱 버틸 수 있는. 근데 더 이제 눌렀으면 이건 이제 뒤로 꺼지니까.
보니까 선수님 스타일이 뭐냐면 아예 스쿼트를 할 때 굳이 엉덩이까지 쓰지 말고 대퇴근에 최, 최대한 피로 줄 수 있는 건 다 주고 뭐 hip thrust처럼 직접적으로 이렇게 자극을 가할 수 있는 걸로 나눠서 하시는 거군요.
네, 그렇게 해도 충분히 된다.
어, 이것도 되게 좋은 접근 방법인 게 이게 짧고 굵게 직근을 엄청 단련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 빨리 해버리고 차라리 hip thrust를 고중량으로 치면은 이렇게 균형 잡히게 오히려 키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죠.
굳이 스쿼트를 자꾸 엉덩이에 주려고 하기보단 그럴 바에는 차라리 그냥 허벅지 타깃하고 엉덩이를 나눠서 하는 것도 오, 정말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또 오늘 이렇게 가르쳐준 내용으로 제가 또 운동하는 걸 또 그 관점에서 보는 것도 재미가 있으실 거예요. 네.
저희 아직 그거 루틴 해야 되는 거죠?
네네네.
예, 네.
네.
아무튼 저는 루틴을 마저 해야 돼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Thank you guys.
안녕. 큰일 났다, 이거. 아, 레슨생들 이것도, 아, 재등록 안 하겠네, 이거.
아, 대박이야. 아, 난 너무 행복해 지금.
<laughs>
아.